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반도 남쪽에 걸린 정체전선과 제11호 태풍 버들의 움직임, 그리고 앞으로의 날씨 변화를 보다 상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정체전선이 남부지방에 머물면서 지역에 따라 강한 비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정체전선은 마치 하늘에 길게 드리운 비구름의 띠처럼 제주와 전남 해안 일대를 중심으로 세차게 비를 퍼붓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이 점차 확장되면서 이 전선을 북쪽으로 밀어 올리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고기압이 밀어내는 대상은 정체 전선뿐만 아니라 태풍까지 포함됩니다. 현재 서서히 서진 중인 제11호 태풍 버들은 거대한 공기덩어리에 둘러싸여 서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기상청 분석에 따르면 버들은 오는 13일 대만에 상륙할 것으로 전망되며 대만 중앙부를 가로질러 중국 남동부 해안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큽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대만 북부 통과 가능성이 높았지만 북태평양 고기압이 예상보다 강하게 확장되면서 태풍의 경로가 조금 더 남쪽으로 조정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고기압은 태풍을 위에서 누르듯 제압하며 북상 속도를 늦추고 있습니다. 8월 10일 월요일 경기도 파주 진동의 낮 최고 기온은 33.1도를 기록했지만 하루 동안 전국의 폭염은 잠시 주춤했습니다. 12일 화요일 새벽에는 제주도 지귀도가 27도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최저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제주도는 정체전선이 자리 잡고 있어 밤낮의 기온차가 크지 않은 상태입니다. 특히 지난 11일 하루 동안 제주에는 105mm의 집중호우가 내렸습니다. 기상청의 8월 12일 오전 4시 발표에 따르면 버들은 이날 오후 3시 강도 2의 세력으로 강화되었습니다. 태풍의 대만 중앙부를 통과하면 해발 3000m급 산들이 200개 이상 즐비한 지형 특성상 물폭탄이라 불릴 만큼 강한 비를 뿌릴 것으로 우려됩니다. 실제로 이 경로를 택한 태풍들은 종종 500mm 이상, 심할 경우 1000mm에 가까운 폭우를 기록하곤 했습니다. 한편 12일 낮 정체전선은 여전히 남부지방에 걸려 있지만 며칠 전보다 폭부와 강도가 다소 약해졌습니다. 하지만 북태평양 고기압의 확장으로 인해 전선은 점차 북쪽으로 밀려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체전선이 북상하면 남쪽에서 올라오는 습하고 뜨거운 공기를 막아주던 장벽이 사라져 전국적으로 기온이 다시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8월 13일 수요일 버들은 대만에 상륙해 산악지대를 지나며 세력을 일부 잃지만 여전히 강력한 상태로 중국 남동부 해안으로 향할 전망입니다. 같은 시각 정체전선은 불과 하루 만에 서울 부근까지 북정하며 이동했습니다. 이는 장마철 끝자락에서 자주 나타나는 특징적인 현상입니다. 서울과 중부지방에는 단비가 내려 메마른 대지를 적실 것으로 보입니다. 장기간 이어졌던 2차 장마전선은 이 이동과 함께 끊기며 남아있던 구름 덩어리들은 각 지역의 파편처럼 흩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올여름 두 번째 장마는 잠시 한반도의 더위를 식혀주다가 다음을 기약하며 조용히 막을 내리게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내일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시 한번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비는 단순한 소나기가 아니라 강하고 집중적인 장맛비에 가까운 형태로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이 쏟아질 가능성이 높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난 주말부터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머물며 연일 비를 내려온 정체전선이 북태평양 고기압의 확장세에 밀려 서서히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8월 13일부터 8월 14일까지는 인천광역시와 경기도 북부를 비롯해 수도권 지역, 그리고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다시 많은 비가 예보되었습니다. 특히 일부 지역은 이틀간 누적 강수량이 150mm를 훌쩍 넘는 폭우가 될 전망입니다. 8월 13일 오후 2시에는 서울특별시와 경기도 북부를 중심으로 시간당 30에서 50mm에 달하는 세찬 비가 쏟아지겠고, 늦은 밤부터 8월 14일 아침 사이에는 수도권이 국시성 집중호우에 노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강한 비가 한꺼번에 쏟아질 경우 짧은 시간 내에 도로 침수나 하천 범람, 지하차도 고립 등 위험이 커지므로 출퇴근길 안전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집중호우의 본격적인 시작은 8월 13일 오후 2시가 될 가능성이 높지만 서쪽에서 중규모 저기압이 점차 접근하는 8월 13일 오전에도 일부 지역에서는 갑작스럽게 비가 쏟아질 수 있습니다.
비의 강도와 범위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확장 정도와 중규모 저기압의 이동 경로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기상정보의 실시간 확인이 중요합니다. 예상 강수량을 지역별로 살펴보면 8월 13일부터 8월 14일까지 수도권과 서해안은 50에서 120mm, 인천광역시와 경기도 북부 서해안은 최대 150mm 이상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도 내륙과 산지, 충청남도 북부, 충청북도 중부와 북부는 30에서 80mm, 이 중 강원도 내륙과 산지는 최대 100mm 이상이 가능하겠습니다. 대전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충청남도 중부와 남부, 충청북도 남부는 10에서 60mm, 강원도 동해안은 5에서 20mm 정도의 강수량이 예상되며 남해안에는 60mm 이상의 많은 비가 올 수 있습니다. 제주도 지역은 5에서 20mm 정도의 강수량이 예상됩니다. 비는 8월 14일 오후부터 점차 약해지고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이지만 비가 그친 직후에도 안심하긴 이릅니다. 광복절인 8월 15일부터는 무더위가 다시 고개를 들겠습니다. 이번 더위는 단순한 폭염이 아니라 북태평양 고기압 위에 티베트 고기압이 덮어 씌워지는 형태로 마치 이불을 두 겹 덮은 듯 숨이 막히는 찜통더위가 전국을 뒤덮을 전망입니다. 특히 낮 기온이 35도 안팎까지 치솟고 습도까지 높아 체감온도는 그 이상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비와 무더위는 여름철 기후 패턴이 극단화되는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짧고 강한 비 뒤에 곧바로 폭염이 이어지면 지반이 약해진 상태에서 열과 습기가 갇혀 다양한 안전 및 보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 피해와 더위 피해를 동시에 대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안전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 경기도 북부를 중심으로 한 수도권 지역에 매우 강한 비가 집중적으로 쏟아지겠습니다. 이번 비는 짧은 시간에 강하게 내리면서 도로 침수와 하천 범람, 산사태 등 각종 피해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아 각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한동안 비교적 선선하고 습도가 낮았던 날씨는 광복절을 기점으로 서서히 열기가 되살아나 폭염과 열대야가 다시 찾아올 전망입니다. 이번 더위는 단순한 하루나 이틀 정도의 짧은 폭염이 아니라 북태평양 고기압과 티베트 고기압이 동시에 자리 잡으며 기온과 습도가 함께 오르는 매우 더운 날씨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상청은 8월 12일 정례 예보 브리핑에서 오늘까지는 충청남도 남부와 남부지방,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리겠다고 밝히며 8월 13일 오후부터 8월 14일 아침 사이에는 서울특별시 등 수도권, 특히 경기도 북부를 중심으로 국지적으로 매우 강한 강수가 예상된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비를 몰고 오는 정체전선은 남해상에 길게 걸쳐 형성되어 있으며 점차 북쪽으로 이동해 중부지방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정체전선이 수도권에 머무는 8월 13일 오후부터는 짧은 시간 동안 시간당 30mm에서 50mm의 집중호우가 쏟아질 가능성이 크고 이에 따라 강풍과 함께 위험한 기상 상황이 전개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정체전선이 남북으로 폭이 매우 좁은 띠 형태로 발달해 같은 수도권 내에서도 일부 지역은 폭우가 쏟아지는 반면 다른 지역은 상대적으로 비가 적게 오는 등 강수량의 차이가 3배에서 4배까지 커질 수 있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비 핵심 피해 가능 지역으로 경기도 북부를 지목하며 8월 13일에서 8월 14일까지 이틀 동안 누적 강수량이 150mm 이상에 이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외에도 서울특별시와 경기도 남부는 50mm에서 120mm, 충청남도 북부와 강원도 내륙지는 100mm 이상의 비가 예보되었습니다. 반면 강원도 영동 지역은 5에서 20mm 정도의 비교적 적은 강수량이 예상되며 동해안 지역은 이번 강수의 직접적인 영향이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비가 적게 내려도 순간적으로 강한 바람이나 돌풍이 불 가능성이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광복절인 8월 15일부터는 본격적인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일본 동쪽 해상으로 물러나 있던 북태평양 고기압이 다시 한반도를 뒤덮고 상공에서는 티베트 고기압이 함께 자리 잡으면서 기온이 높아지고 습도까지 올라 폭염이 강화됩니다. 최근 몇 주 동안 일부 해안과 도심 지역에서만 관측되던 열대야도 전국적으로 확대되어 밤에도 기온이 섭씨 25도 이상 유지되는 무더운 밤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기상청은 이번 폭염이 7월 말에 극심했던 더위만큼 기온이 오르지는 않겠지만 고온 다습한 날씨가 장기간 이어질 수 있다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8월 12일 낮 12시 현재 전국 기온은 섭씨 21도에서 섭씨 31도 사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완도, 고흥, 여수, 경상남도 통영, 거제, 그리고 제주도 산지 등 일부 지역에는 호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비가 강하게 내리는 지역에서는 순간적으로 가시거리가 급격히 줄어드는 만큼 차량 운전 시 전등을 켜고 속도를 줄이는 등 안전운전에 각별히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중부지방과 남부 일부 내륙에서는 강한 비가 그친 뒤에도 대기 불안정이 지속되면서 돌풍과 천둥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국지적으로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습도가 높은 상태에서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 대기 상층과 하층의 온도차로 인해 강한 상승기류가 발달하여 짧은 시간 안에 시간당 30mm 이상의 집중호우가 재차 발생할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기상청은 비가 그친 뒤 찾아올 폭염 기간 동안 농작물과 가축 관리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연이은 고온 현상은 작물 생육에 스트레스를 주고 병충해를 증가시킬 수 있으며 가축의 경우 폐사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차광막 설치, 환기관리, 충분한 물 공급 등이 필수적입니다. 해안 지역은 이번 주 후반부터 남서풍이 강하게 불면서 너울성 파도와 높은 물결이 일 가능성이 있어 해상 안전사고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남해안과 제주도 부근 해역은 바람이 순간적으로 시속 15m 이상 강하게 불고 파고가 3m 이상 높아질 수 있어 조업 중인 어선은 안전한 항구로 미리 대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상청은 앞으로도 정체전선의 위치와 중규모 저기압의 이동 경로에 따라 강수량과 폭염의 강도가 달라질 수 있다며 최신 기상정보를 수시로 확인하고 상황에 맞는 대비를 철저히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주 후반부터는 기온과 습도가 동시에 높아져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체감온도가 33도 이상, 일부 내륙은 36도에 이를 전망입니다. 특히 낮 동안 강한 햇볕이 내리쬐고 밤에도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아 열대야 현상이 장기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노약자와 어린이, 야외 근로자에게 열사병과 탈수 위험을 높이는 요인이 되므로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고 충분한 수분과 염분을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도시 지역은 아스팔트와 콘크리트 건물에서 발생하는 열섬 효과로 기온이 더 높게 나타날 수 있어 에어컨 사용이 어려운 가구의 경우 무더위 쉼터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건당국은 특히 독거노인과 만성질환자, 거동이 불편한 사람에게 주기적인 안부 확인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태풍 버들이 중국 내륙 쪽으로 이동하면서 우리나라에 직접 상륙하지는 않겠지만 태풍이 몰고 오는 다량의 수증기가 정체전선과 결합해 중부와 남부 일부 지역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태풍이 소멸하더라도 그 여파로 인한 비와 폭염 패턴은 이번 주 후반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기상청은 짧고 강한 폭우 뒤 곧바로 찾아오는 폭염은 여름철 기후변동성의 전형적인 양상이라며 침수, 산사태, 열사병 등 복합적인 피해에 대비해달라고 거듭 당부했습니다.
이번엔 수도권 폭우, 수목 150mm 쏟아진다. 지난 주말부터 주초까지 남해안에 260mm가 넘는 폭우를 쏟아낸 비구름이 주 중반 수도권으로 자리를 옮깁니다. 중부지방으로는 100mm가 넘는 많은 비가, 특히 일부 수도권에서는 150mm를 넘기는 큰 비가 예보됐습니다. 13일 수요일은 전국 대부분에서 비가 내리다가 밤 18시부터 24시부터 그치겠고, 비구름이 남아있는 중부에선 14일 목요일까지 강수가 이어지겠습니다.
주 중반 이틀간 예상되는 강수량은 서울과 인천, 경기 50에서 100mm입니다. 경기 북부와 서해 5도에서는 150mm가 넘는 큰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강원 내륙과 산간 30에서 80mm, 많은 곳 100mm 이상, 강원 동해안은 5에서 20mm가 예보됐습니다. 충청권에는 충남 북부 100mm 이상, 충북 중부와 북부 30에서 80mm, 대전과 세종, 충남 남부와 충북 남부 10에서 60mm의 비가 오겠습니다. 남부지방의 예상 강수량은 전남 남해안과 경남 남해안 60mm 이상, 광주, 전남, 전북, 부산, 울산, 경남, 대구, 경북 5에서 40mm입니다. 제주에서도 5에서 최대 20mm 비가 내릴 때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북쪽에서 내려온 차고 건조한 공기와 남쪽에서 올라오는 수증기 사이에서 만들어진 정체전선 긴 띠 비구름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과 주초에는 제주와 남부지방, 특히 남해안에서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주 중반부터는 정체전선이 남쪽에 덥고 습한 공기덩이에 밀려 북쪽에 자리하게 됩니다. 정체전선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이 북한 지방을 통과하면서 13일 수요일 중부지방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기압이 13일 수요일 저녁 동해상으로 빠져나갈 때는 북쪽에서 강하게 내려오는 차고 건조한 공기와 남쪽의 덥고 습한 공기가 만나 더 세찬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겠습니다. 13일 수요일 오후부터 14일 목요일 오전까지 수도권을 중심으로는 시간당 30에서 50mm의 물벼락이 예상됩니다. 강원 내륙과 강원 산간, 충남 북부에서도 1시간에 30mm 안팎의 집중 호우가 쏟아지겠습니다. 이번 강수는 폭이 좁은 정체전선의 강수 특성상 지역에 따른 강수량 편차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은 충청과 남부지방의 경우 13일 수요일 새벽부터 오후 사이, 중부도 14일 목요일 오후부터 밤 사이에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있겠다고 내다봤습니다.